상담을 하다가 보면 제일 많이 질문하는 것이 지금 부동산을 사야지 되느냐 말아야지 되느냐, 여기에 대한 그 상담과 그 컨설팅을 많이 하세요. 지금은 국운 자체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사야지 되는 시기가 아니라 팔아야지 되는 시기예요. 그런데 이제 강남 일부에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니까 좀 있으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지 않냐 이런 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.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. 지금 이제 비정상적으로 그 강남 쪽에서 오르고 있는데 그거는 한 번에 비정상적이기 때문에 푹 꺼진다라는 거죠. 지금은 현금 확보를 하는 것이 최고예요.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 있던 부동산을 팔아야지 될 시기고 가지고 있던 주식을 팔아야지 될 시기예요. 지금은 버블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꺼질 때가 오게 되는 거죠. 그러면 꺼지게 되면은 그 꺼지는 것이 불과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. 1, 2년 안에 꺼져요. 그러면 1, 2년 안에 꺼지게 되면 그때 현금 확보를 했던 사람들이 기회를 잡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보다 30%에서 50% 꺼지게 돼요. 그러면 그때 기회를 잡으면 큰 수익을 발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준비를 하는 자만이 뭔가 좋은 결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.